음. <laughs> 음. 남편 다 줘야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너무 맛있겠다.
아, 럭셔리해.
브라운 브라더스.
네.
우리 여보가 비싼 거 먹자고 해서.
우리 딴엔 비싼 와인. <laughs> 십칠 불.
여보 감사합니다.
짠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돈이 좋긴 좋네. 십 불 비싼 건데 너무 맛있다.
아, 솔직히 더 맛있어서 진짜. 어, 어떡해. 나 많이 먹어도 돼?
맛있게 드세요. 네네.
그냥 편하게 막.
음, 새우 이런 식감을 기대했어.
그래요.
음.
여보가 엄청 새우 딱 봐도 여보 해준 이게 뭔가 계속 먹고 싶더라고요. 파스타가.
조금 짭조름하지? <laughs> 진짜?
오늘 더 미쳤는데? 음, 와, 이게 소금 간을 안 했다고?
응. 면수로 맛있어.
음, 음, 새우 미쳤다. 아. 음,
레몬이랑 버터 밸런스 맞나요?
너무 맛있어요. 음, 이건 무슨 일이야? 여보, 음, 둘 다 너무 맛있는데?
산뜻하네요.
아니 와인 응. 이거 사 먹자 그냥. 내가 좀 더 열심히 일할게. 너무 좀 열심히 안 하고 사 먹으니까. 아니 좀 억울해. 많이 자주 마시는 것도 아닌데 마실 때 맛있는 거 마셔야지. 내가 너무 저렴하게 샀어? 그런 거 같아. 나만 좀 먹으니까. 그랬지. 음, 소스 좀 묻혔고. 너무 억지로는 먹지 마세요. 좀 산뜻한 건 좀 느껴지죠? 네, 향이 엄청 좋아. 더 있으면 큰일 났겠네. 아니, 좀 더 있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노란색? 와. 꽃이다 꽃. 아.
덥다 더워.
더울 땐 아이스크림이지.
아이고.
샌드가 진짜 맛있었는데.
아이고 또 꼬, 정해진 꼬리 봐라. 지금 날라가겠다.
아, 헤일 건 없어. 여보 여기야. 이건 봉지도 너무 사기 아니야? 뭔가 이 미국 감성이 듬뿍 들어간. 맛있겠다.
어? 여보, 이렇게? 뭐야? 하트. 이거, 이거 밝은 피넛버터 부분 아니야? 아, 그런가요? 그런 거 아니야. 아까 발견했는데 또 안 되네. 일단은 너 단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음. 이렇게 나왔다. 너무 맛있어. 아니, 피넛버터 진짜 맛있다. 이렇게 아니라 아까 초코맛 너무 맛있다. 어때, 초콜릿 너무 맛있다. 음. 엄마 초콜릿 다 먹네, 이놈이. 진짜 맛있다.
밥 먹으려면 앉아야 된다 했더나.
더블코트 오늘도 바짝 갖고 좋은데. 빅맥.
해, 앉아서 먹어야지.
오! 헤이든 나시일 건데 아마. 조, 존, 나도 좋을 줄 알았어.
재질이 좋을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이거 헤이든
아, 이거 결국 내가 안 그래도 아까 샀었나 안 샀었나 생각했는데
세트. 세트 진짜 귀엽지?
네. 이 바지 뭐야?
색깔이 너무 귀엽지 않아?
어, 어, 귀엽다.
오빠 셔츠 드디어
이거는
아, 이건 또 안 살 수 없는 거 샀네.
이 셔츠.
찰렐르 셔츠.
네.
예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여보 근데 많이 드세요.
네, 여보 잘 먹을게요. 여보도 많이 드세요.
아, 여보 이거야. 어우, 죄송해요.
이거 먹어야겠습니다. 진짜 맛있다.
안 불었는데 면 맞죠?
음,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어요.
응. 근데 양념이 셌던 걸로 기억해서
두 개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아닌가?
면 맞죠?
응. 응.
물 조금 여유있게 했는데도 괜찮은데?
잘 먹겠습니다. 밤에 먹는 삼겹살 좀 못 말리지. 음.
최강욱 아저씨다. 배워봐야겠네.
애플 너무 오랜만이야. 이거 보호 필름 같은데?
보호 필름 케이스는 안 왔네.
맞지?
어, 이거는 정품 어댑터, 맥세이프.
여보 어댑터, 맥세이프. 케이스는 없어요. 케이스는 내일 오나봐.
케이스는 없네요. 내일. <laughs>
그래서 맥세이프 샀다.
드디어 우리도 쓰는 건가? 맥세이프.
어? 저것도 주네 여기는.
그러네요. 이거 근데 이게 애플 건 아닌 것 같아.
그래, 그렇지 않을까.
어.
그래도 끈 귀엽네.
그래도 주는 게 어디야?
그래.
As new가 맞네. 뒤에는 일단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고 위에도 그냥 지문인 것 같아. 어.
그리고 이 재질이 이런 재질이라서 그래.
이 재질이 어.
내 폰은 약간 유리 재질인데.
오, 이쁜데?
와, 역시 블랙.
맥스 맞아? 좀 작아 보이네 생각보다.
좋은데? 근데 야, 근데 좋네.
왜요?
케이스티파이 때문인가?
어.
내게 너무 무겁게 느껴져. 여보 거 엄청 가볍게 느껴지네.
어, 실제로 좀 가벼워졌다는 것 같던데?
아, 맞죠?
네.
와, 좋다.
먹겠습니다. 투움바 신라면 어때?
까르보보다 나는 맛있어.
<gasps> 약간 그래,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저는 원래 신라면 좋아하잖아요. 네.
자, 먹어볼게요. 저도 면 얇은 건 좋네. 음,
너무 맛있는데요? 그 신라면의 그 맛이 살아있는 게 좋은데 아예 그 맛이 안 나면 어쩌나 했는데
어, 좀 나네. 아, 근데 나는 까르보불닭이 조금 더 내 취향이고 이거 맛있다.
까르보 불닭이 너무 매워서 좀 먹기 그러면 이것도 좋은 것 같아.
음, 음, 비비고 치즈 핫도그. 음,
살얼음 깎거든.
음, 진짜네. 안 보이겠지? 와, 미쳤다. 뭔데? 신라면보다 이게, 이게 더 난 더 생각날 수도.
<laughs>
음. 음, 케찹 그거 먹으니까 신세계네. 진짜 맛있다. 응. 너무 맛있어서 큰일 났네. 네? 나 이거 처음 본 것 같은데? 너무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왼쪽 뚫었어.
여보도 편하게 드세요. 얘네도 매운데?
진짜.
네.
고맙습니다. <laughs> 만두는 여보가 좋아하는 군만두로.
나쁘지 않아. 고맙습니다.
맥주 무슨 일이야? 맵네.
음.
거기다 비비고 뭐. 비비고 만두는 얘가 제일 나은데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고맙습니다, 여보 사주셔서.
어우, 제가 고맙죠.
쉐이크 먹어보겠습니다.
진짜 맛있어. 카라멜 맛을 잘 살렸어.
이야, 진짜 맛있는데요? 진짜 맛있다.
응.
이럴 줄 알았어. 카라멜 맛 너무 고급지네.
콜라 못 참지. 아, 얘도 맛있네. 진짜 맛있는데? 응. 와. 음.
어, 엄마 얘 좀 와가지고 데리고 가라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 저도야, 뭐부터 먹을 거야?
토, 햄치즈.
이거 쌍도 오네?
햄치즈 토마토를 시켰는데 토마토가 없는. 맛있다. 진짜 맛있어서 봐준다. 멕시칸 sweet sour. 오늘도 제 triple dipping을 위한 세 가지 맛 머스타드. 맛있다.
맛있어서 좀 용서해주는 분위기야.
음.
음, 야미.
주문하신 메인 요리 나왔습니다. 야, 이게 케찹을 좀 고기에 덮어줘야 된다는데.
<laughs> 음.
트리플 디핑.
오.